위해서 광야로 이끄셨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시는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는 주관자는 누가 되신다? 성령 하나님 되신다. 결국은 여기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 뭡니까? 우리가 시험 받는 모든 시험은 누구의 주권 아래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또다시 우리가 소환해야 될 인물이 있죠. 바로 욥입니다. 욥. 욥기 1장에 똑같은 내용이 있잖아요. 똑같은 내용. 욥이 정말로 믿음이 좋다라고 하나님께서 욥의 믿음을 인정하시니까, 하나님, 욥이 부족한 것이 없으니까 하나님 잘 섬기는 거 아닙니까? 욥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셨으니까, 복 주셨으니까 당연히 하나님 잘 섬겨야죠. 욥에게 주셨던 것을 모두 다 빼앗아가면은 욥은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오케이, 그러면 나는 욥의 신앙을 인정하는데 네가 욥의 신앙을 인정하지 못해? 그러면 욥의 신앙을 한번 체크해보자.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하에 마귀가 욥을 시험하나요? 자녀들을 다 하루아침에 잃게 하고 모든 재물과 재산 다 잃게 하고 몸이 망가지게 되고 그렇게 하루아침에 패가망신 인생이 됩니다. 주관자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시험은 누가 준다? 마귀 줍니다. 그렇죠? 마귀가 우리를 시험해요. 하지만은 누구의 주관 아래 마귀가 우리를 시험한다? 하나님의 주관 아래 마귀가 우리를 시험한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렇게 했어요. 감당치 못할 시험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감당할 시험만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딱 보고, 시험자가 되셔서 딱 보고 계세요. 요즘 제가 잘 보는 예능 프로 중에 한 가지 강철 부대인데, 이 시즌 이제 4가 나와가지고 여군들 서로 이제 경쟁하는 게 나오는데요. 거기 보면은 스타 이제 심판하는 스타가 이렇게 서로 시합할 때에 이게 봅니다. 보는데에 한쪽에 너무 강하게 이렇게 하면은 제지를 해요. 물에요. 머리를 막 치받게 한다든가 목을 조른다든가 막 이런 모습들이 있으면 그걸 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경고 주고 이런 걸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마귀가 하나님의 어떤 관리하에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그 시험을 이기지 못하면 힘들게 괴롭고 힘들 때에는 하나님께서 제지하시겠죠. 야, 안 돼. 그거 하지 마. 그까지 해. 욥에게도 그랬죠. 욥에게도 처음에는 뭐라 했습니까? 욥의 몸에는 손대지 마라. 욥의 몸에 손대지 마라. 욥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네가 시험해도 되지만 욥 몸은 손대지 마라.
그리고 욥은 주신 분도 하나님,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의 믿음과 신앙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뭐라 합니까? 하나님, 욥이 건강하잖아요. 하나님 모든 걸 다 잃는다 해도 그 건강만 있으면은 건강한 육체만 있으면 언제든지 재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욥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께서 그러면 욥을 한번 치라. 그렇지만 뭐는 건들지 마라. 생명은 건들지 마라. 몸은 네가 칠 수 있지만은 그 생명은 함부로 하지 마라. 그래서 온몸에 만신창이에 대해서 욥이 뭐라 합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부분도 우리가 봤죠. 철저하게 마귀의 시험은 누구의 감독하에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감독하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뭐 합니까? 시험해요. 그렇지만 그 시험이 마귀가 일방적인 시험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누가 지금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시험 주는 마귀에게 초점 맞추고 그 시험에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그 시험을 주관하고 있는 주관자에게 초점을 맞춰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시험을 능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내가 당하고 있는 시험만 바라보고 있는 시험만. 그 시험 때문에 힘들다 죽겠다 그렇게 힘들어하고 또 그 시험 주는 하지만 그 시험보다, 그 시험을 주는 마귀보다 그 시험을 주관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시험을 능히 관장하고 계심을 기억하며 시험이 들었다 생각할 때에 아, 나한테 지금 마귀가 시험을 하고 있구나, 공격하고 있구나 생각하면 누구에게 더 가까이 나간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면 그 시험은 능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는 40일을 금식했어요. 40일 금식이면은 얼마나 시장하겠습니까? 그러니 마귀가 딱 나타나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배고프제? 응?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그러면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가지고 빨리 네 배고픔을 채워라고 이야기하죠. 자, 여기에서 첫 번째 마귀의 시험은 뭡니까? 일용할 양식에 대한 문제예요. 일용할 양식의 문제.
좀 더 크게 확장하면 경제적인 문제, 좀 더 확장하면 부에 대한 문제예요. 재산적인 문제를 이야기하죠. 이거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뭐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지금 당장 먹고 사는 문제가 현실적으로 간당간당한데 다른 게 눈에 들어오가 안 들어옵니까? 아무리 선인군자라 할지라도 지금 내가 배가 고프면요 못할 짓이 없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아람 군대가 북이스라엘 에워쌌어요. 몇 달 동안 에워싸니까 그 성 안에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 그러니까 그 엄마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엄마들이 어떻게 했어요? 벌써 몇 개 됐다고. 그 엄마들이 자기 자식을 잡아먹잖아요. 오늘은 내 자식, 내일은 너식 잡아먹자 해가지고 잡아먹잖아요. 왜? 배고프니까, 배고프니까. 이게 네가 우리를 공격하는 가장 첫 번째 공격입니다. 이건 현실이잖아요. 우리 믿음이 좋으면 뭐합니까? 지금 당장 못 사는 문제가 코앞에 닥쳐 있는데, 내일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우선은 살아야지만 뭐 신앙생활도 하고 살아야지만 뭐 예배도 드리고 살아야지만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야지만 내가 뭘 열심히 교회를 봉사하고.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십니까? 4절 말씀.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고 계시는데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같이 읽지 않은 것은 같이 읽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저만 읽는 게 아니라 같이 읽는다. 그 말귀를 알아듣죠. 그렇죠? 같이 읽겠습니다. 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사람이 무엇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사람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살아야 된다. 말씀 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게 사람이에요. 자, 사람이라는 구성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사람이라는 하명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눈에 보이는 육적인 하명욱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하명욱도 같이 있는 거예요. 영과 육이 함께 있을 때에 온전한 사람으로서 하명욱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육적인 양식만을 위하여 갈급하면서 영적으로 피폐해지면은 그건 온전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말씀 인용해가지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떡도 중요하지만은 무엇도 중요하다? 하나님의 말씀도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 믿음 선배들이 뭐라 했습니까? 죽어도 어디 가서 죽는다? 예배당 가서 죽는다. 내가 지금 몸이 아파가지고 힘든데도 교회 앞에 가가지고 죽다. 왜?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지만 산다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 자꾸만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육적인 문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직장 문제 이야기하고 경제적인 문제 이야기하고 오늘날 일용할 양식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중요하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도 또한 중요하다. 그래서 그 두 개를 놓치면 안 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 시험을 이기며 마귀는요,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의 시험을 하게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요, 첫 번째 이 먹는 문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죠. 근데 이것만 극복하게 되면은 이제 나는 돈은 자유함을 누리라고 이야기하는 성도들이 있죠. 없어도 감사, 있어도 감사. 근데 두 번째 시험은 어떤 시험일까요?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니라. 성 꼭대기에 예수님을 데려가가지고 그 성 꼭대기에서 뭐 하라는 겁니까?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근데 뛰어내리는 이유가 뭡니까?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께서 너를 발이 땅에 부딪히기 전에 이렇게 천사를 보내가지고 건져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누구에 대한 지금 시험입니까? 하나님의 명예에 대한 시험이에요. 명예. 하나님이라며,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을 그렇게요 땅에 떨어져 죽게 놔두시겠어? 하나님께서 신적으로 기적과 표적을 보이면서 살려주시지 않소? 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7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하였을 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대꾸합니다. 자, 이거는요, 십계명 제3계명 말씀하고 연결되죠. 제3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시작. 그렇죠. 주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 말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욕보이지 말라 이 말입니다. 지금 마귀는요, 그걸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예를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 걸고 예수님 살려줄 거 아닐까? 예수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라며, 하나님이 너 아버지라며. 그러면 아버지 이름을 걸고 너 살려줄 거 아니야? 뛰어내려봐.
사람이요, 이 명예, 다른 말로 하면 자존심이죠. 자존심. 이 자존심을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자존심 때문에 마음 상하고 자존심 때문에 사람들이 죽은 모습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되죠. 내가 다른 건 다 용납해도 내 명예만큼은 훼손되는 것을 용납 못한다. 내 자존심이 허용하지 못한다. 교회 다니는 성도들 중에요, 이 자존심의 문제 때문에 시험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예. 목사님 그거 아무 문제 아닙니다. 그냥 내 문제입니다. 라고 하면서 시험 들어요. 결국은 알아보면은 자기 자존심이 상했다는 거죠. 자존심. 나를 이렇게 대우하고 내가 이런 대우를 당하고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하고 그때 그렇게 내가 모멸감을 느꼈다라고 하면서 아주 심각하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들을 보게 되죠. 마귀는 그렇게 우리를 공격합니다. 문명 문제, 경제적인 문제를 뛰어넘으며 우리의 자존심의 문제를 공격하여서, 야, 네가 그렇게 했잖아. 그렇잖아. 그런데 왜 네가 그렇게 숨을 당해야 돼? 모욕을 당해야 돼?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 신앙을 적나라하게 공격하더라라는 거죠. 자, 그때에 저 여러분은 뭐라고 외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선언하였던 같이 우리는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내 자존심이 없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요, 삶 살아갈 때에 자존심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어딜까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뭐만 기억하면 된다? 십자가 앞에 죄인을 기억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내가 죽을 죄인이었잖아요. 죽을 죄인인데 자존심이 없습니까? 죽을 죄인인데 명예가 어디 있습니까? 이미 내가 죽어서 지옥에 가야 될 그런 비참한 인간인데 뭐가 떳떳하고 뭐가 내가 자랑스럽고 뭐가 내가 잘났다고 나를 주장합니까? 나는 온데 간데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음을 우리 고백하잖아요. 찬양으로 고백하고 말씀으로 그것을 고백하고 건축하면 되면은 왜 나입니까? 왜 사랑입니까? 하면서 우리가 눈물 질질 흘리면서 고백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매일매일 우리가 인정하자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면 더 이상 마귀가 내 자존심을 향하여서 내 명예를 향하여서 공격해도 우리는 흔들 필요가 없어요.
수모와 모멸감이 뭐가 필요합니까? 내가 죄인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더 치욕스럽게, 더 모멸스럽게, 더 비방을 당하며 그 십자가 길을 가셨잖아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길을 생각하면, 예수님께서 달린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 우리는 이 전체 마귀의 시험 또한 믿음으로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존심에 대한 상처를 받으면, 명예가 훼손되면 내 진짜 자존심상해서 이 교회 못 다니겠다, 저 인간하고 같이 신앙생활 못하겠다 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는 뭘 기억하면 된다? 십자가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앞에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면 된다. 할렐루야. 생각해 보세요. 어떤 죽을 죄인이 와가지고 지금 재판장에 서가지고 막 이렇게 비참하게 생각해 보세요. 이 죽을 죄인에게는요, 명예도 없습니다. 자존심도 없습니다. 단지 살리만 주면 되는 거예요. 살리만 주면. 이 살리만 주면은 그 생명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해주셨잖아요. 그보다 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자존심, 명예, 거기에 대한 시험을 마귀할 때에 마귀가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 나를 공격하는구나. 괜찮다. 그래도 나는 십자가 죄인이야. 내가 죄인인데 뭐. 난 죽을 죄인인데 뭐. 내가 예수님 때문에 보너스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뭐. 믿음으로 그것을 들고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시험은 뭡니까? 세 번째 시험은 9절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높은 산, 뭐 여기서는 높은 산이라 하는데 에베레스트 산 이런 게 뭐 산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산 중에 제일 높은 산이라고 이제 칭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일시적으로 천하만국을 다 보여줘요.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 나에게 경배해. 나한테 무릎 꿇어. 그러면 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뭐에 대한 시험일까요? 권세에 대한 시험이죠. 권세. 그러니 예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누구만 경배하라? 하나님만 경배하라. 여러분, 사람들이요 이걸 착각합니다.
이 땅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역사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 생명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나라의 흥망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가정의 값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모든 기업들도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고 계셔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자꾸 까먹어요. 마치 사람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가고 있느냐? 모든 문명의 주인이 사람이냐? 모든 권세는 다 사람들이 좌지우지하고 있느냐? 착각합니다. 그리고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기에 굴복해요. 왜? 권세를 가지면은 부족함 없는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를 이야기하십니까? 그런 것들에게 무릎 꿇지 마라. 맘모습에 무릎 꿇지 마라. 기업 앞에 무릎 꿇지 마라. 나의 성공 앞에 무릎 꿇지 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라. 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관장하고 계시다. 대기업의 존폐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나라의 존폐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내 인생의 존폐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 권세가 하나님께 있지 우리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씩 이걸 봤죠? 잠깐 내가 잠깐 신앙을 멈추고 내 속에 믿음만 있으면 되냐? 그리고 저것을 잠깐만 내가 하고 오면 안 돼. 그렇게 해서 일시적으로 교회 생활을 멈추고 자기의 성공이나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어떤 누구자 하는 그런 계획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접고 또 믿음생활을 접고 또 신앙생활 하더라도 타협하면서 그냥 형식적으로 교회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하는 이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일명 선대 크리스찬. 그래서 그것을 이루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집을 사고 내가 원하는 회사에 들어가고 내가 원하는 성을 이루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게 되면은 진짜 평생을 신앙생활 똑바로 하겠노라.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오늘이라도 하나님께서 오라면 우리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비유하셨습니까? 한 부자가 있었는데 이 부자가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곳간이 차고 넘쳐. 야, 이 곳간, 이 많은 곳간, 재물들을 둘 데가 없네. 어떡하지? 야, 그러면은 창고를 더 지어야겠다. 더 지어. 거기도 꽉꽉 차. 야, 보기만 해도 만족스럽다, 행복하다, 즐겁다. 근데 이 곳간이 또 부족하네? 또 지어. 그래가지고 자기가 원하는데 막 차고 차고 넘치는 데에 예수님께서 뭐라 합니까? 그 창고에 그 물건들의 주인은 누구냐?
과연 그 주인이 그 물건들의 주인이냐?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이라도 그 주인 생명을 하나님께서 거둬가시면은 그 많은 재물재산, 자기가 누렸던 성공에 대한 결과물들은 그 사람이 가져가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 내가 권세를 누리면 뭐합니까? 하나님께서 오라 하면 끝났는데 그 권세를 놔두고 가야 되는데, 성이란 권세, 돈이란 권세, 명예라는 권세, 내가 누리고자 하는 그 목표를 위하여서 뭐 전생을 다 바쳤던 그 권세, 하나님께서 이제 됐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에 오냐 하고 부르시면 끝난다고요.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마귀는 자꾸만 다른 것에 경배하게 만듭니다. 왜? 그것이 주인인 양 착각하게 하니까. 하지만 이 땅의 모든 권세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직 마음은 하나님이 우선이 되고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세 번째 마귀의 이 시험, 권세에 대한 시험 또한 이겼었습니다. 세 종류에 대한 시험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부에 대한 시험, 먹고 사는 문제, 경제적인 문제에 대한 시험이죠. 이 시험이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많은 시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명예에 대한 시험이죠. 자존심에 대한 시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권세에 대한 시험이죠. 이런 순차적인 시험들을 하나님께서 마귀를 통하여 우리에게 테스트할 때에 저와 여러분은 말씀과 기도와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이 모든 시험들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어느 시험을 지금 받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어떤 시험을 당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 가정은 어떤 시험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시험을 믿음으로 잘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명예, 권세, 이 모든 것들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목표예요. 성공에 대한 어떤 목적이. 그래서 사람들은 다 이걸 위해 살아갑니다. 이걸 위해서 관행과 관습을 만들어내고 또 어떤 법들을 만들어내고 또 잘못된 그런 행들을 용납하고 그렇게 하죠. 그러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기준이 되고 말씀이 기준이 되면 그런 것과 바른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분별할 줄 아는 눈이 생겨서 틀린 것을 틀린 것다 이야기하고 다른 것은 다른 것이라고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당연히 좋아하죠. 야, 그 관행이잖아. 관습이잖아. 다 그렇게 해.
야, 내가 아는 예수 믿는 사람들 다 그래. 예수쟁이들 다 똑같잖아. 내가 알고 있는 아무개 권사도 그래하고 아무개 장로도 그래하고 다 그랬어. 그러면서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가 거기에 하나님 기준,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그들이 원하는 삶을 따라가지 않으면 싫어해요. 싫어하면 어떻게 될까요? 핍박하게 되죠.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12절부터 17절까지 보면 세례 요한이 잡혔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왜 세례 요한이 잡혔을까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헤롯과 종교 지도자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왜요? 헤롯이 잘못한 것들을 이 세례 요한이 계속해서 지적하거든요. 나중에 이 헤롯은요, 결국은 이 세례 요한을 잡아서 나중에 목을 치는 일까지 나옵니다. 오늘 보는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이 마가복음 1장에 나와 있는데 1장에 세례 요한이 잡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6장에 보면, 마가복음 6장에 보면은 헤롯이 자기 동생, 사촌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강제로 자기 아내를 맞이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제수씨를 자기 아내로 맞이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 빌립을 학자들이 생각할 때에는 죽이고 그 제수씨를 자기 아내로 이렇게 데려왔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습을 세례 요한이 지적하죠. 지적하지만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왜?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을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세례 요한을 함부로 하면은 민심과 이렇게 민란이 일어날까봐 함부로 하지 못해요. 그래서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생일날 이 헤로디아의 딸이 많은 손님들 앞에서 이 헤롯을 기쁘게 할 만큼 춤을 예쁘게 춰줘요. 그러니까 헤롯이 술 먹고 너무 기분 좋으니까 야, 네 원하는 소원은 내 다 들어줄게. 이 나라 절반이라도 원하면 내 줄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즉 자기 엄마한테 헤로데 왕이 소원을 말해라 하는데 뭘 이야기할까요? 하니까 헤로디아가 뭘 이야기합니까? 세례 요한의 목을 달래라. 이 자기 입으로 약속했기 때문에 근심하면서 세례 요한의 목을 쳐버립니다. 헤롯은 늘 세례 요한이 눈에 가시였어요. 왜? 자기의 행동하는 것을 하나하나 지적했기 때문에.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도 이 세례 요한이 마음에 안 들었죠. 왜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눴지만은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에 자기에게 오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하여 뭐합니까? 독사의 자식들이라 라고 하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줄 아느냐 하면서 저주를 막 퍼부어요.
좋은 말도 계속 들으면은 별로라고 하지만은 저주, 안 좋은 말, 그런 말을 계속 쏟는 세례 요한이 이 종교 지도자들이 마음에 안 들었었겠죠. 잘못하는 모습을 지적하는 이 세례 요한을 종교 지도자들과 헤로디아 그리고 헤롯이 싫어합니다. 틀린 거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거 세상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바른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믿음을 붙잡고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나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인정받고 칭찬받는 믿음의 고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기도 제목은 지금 우리가 어떤 시험을 당하고 있는가? 경제적으로 물질적인 시험을 당하고 있는가? 내 자존심과 명예에 대한 시험을 당하고 있는가? 권세에 대한 유혹을 당하고 있는가? 지금 마귀가 나의 어떤 시험을 주고 있는가? 하나님, 이것을 주관하는 분이 하나님이라 하셨습니다. 이것 또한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위해서, 우리 가정의 믿음과 신앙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믿음과 신앙을 위해서 우리 시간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찬양 한 곡 부르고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찬송가 340장입니다.